안녕하세요. 홍언니 인생학당에서 타로 읽어주는 블리스입니다. 자, 오늘은 18번 The Moon, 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별빛과 같은 마음은 다시 차갑지만 근엄하고 엄숙한 18번 달과 같은 모습으로 승화하게 됩니다. 달카드의 키워드는 어두운 세계의 영혼에 대한 두려움과 갈등. 당신은 무의식의 미로를 따라 잠과 꿈의 어두운 세계로 들어갑니다. 그것의 마력 아래 당신은 환각과 신비의 지옥으로 들어섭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은 두려움과 영혼의 어두운 밤에 굴복할 것입니까? 만약 당신이 열의와 용기를 가지고 여행에 나선다면 깨어있는 삶을 개선시키기 위해 필요한 것을 꿈에서 얻는 꿈의 정통한 과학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신비와 여성적 영혼의 양육 자질의 감정과 직관에 알려져 있지 않은 것의 유혹과 두려움에 접속시킵니다. 그것은 종종 편집증을 의미하지만 현실 기만, 파괴 행위, 심지어 심리적 공격도 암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 꿈에도 도움을 구하셔야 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달이 지고 먼동이 트니 길이 보일 것이고 새로운 길이 열려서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출산을 한다면 무사히 순산하게 됩니다. 카드의 의미는 본의 아니게 경쟁 구도에 휩쓸릴 수 있습니다. 내가 뭘 좀 하려고 하면 또 누군가가 그것을 하려고 합니다. 매사에 감이 빠르고 친밀도가 높습니다. 포용력 있고 안정적이고 희생적입니다. 속을 알 수 없고 주변이 시끄러워 내가 챙겨야 합니다. 어머니 카드로 희생적이고 따뜻합니다. 주변에 챙겨야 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공부하고 이해하고 인내해야 합니다. 마음고생을 좀 할 수 있습니다. 7번 전차 카드와의 차이점이라면 감정이 드러납니다. 성격은 일시적인 딜레마 상태, 우울함이 지속되어 날카로워진 상태, 고민에 빠졌거나 일 진행에 막힘이 있습니다. 18번 달 카드와 2번 여사제 카드가 같이 나오면 영감이 있는 사람, 큰 무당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심리적성과 학업운을 살펴보면 대체적으로 IQ가 떨어지고 자신의 진로나 적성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게 됩니다. 공부도 못합니다. 적극적인 지도 편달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자신의 진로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IQ도 상당히 높은 편으로 130 이상이 대부분입니다. 애정운을 살펴보면 오래된 연인일 경우에는 임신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 안 된 연인이라면 불륜일 수 있습니다. 카드에서 가제가 끼어들고 있거든요. 누군가의 소개로 만남을 가졌을 경우 임자가 있는 사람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잘 알아보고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애인이 바뀌는 것을 나타냅니다. 새로운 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운을 살펴보면 사업은 오리무중에 빠지게 됩니다. 사업의 방향을 정하는 정보를 수집해야 된다고 조언을 해야 합니다. 다만 조언을 하더라도 사업이 다시 회생하기는 어렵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먼동이 트고 길이 보이는 것이므로 사업은 제 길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길이 보인다는 것도 주관적인 것이니 주변 카드가 나쁘면 잘못되고 망하게 됩니다. 일운을 살펴보면 그만두고 싶고 자신이 생각하기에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새로운 길은 이직운에서 새로운 직장을 말합니다. 직업운을 살펴보면요. 건축가, 요식업, 경찰, 검사, 점성가, 사우나, 안마시술사 또는 퇴폐 이발소. 건강운은 우울증, 히스테리, 정신과 질환, 건망증, 편두통, 생리불순, 여러 가지 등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위장장애가 있을 수 있고 먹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서 살이 찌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는 다시 내일 찾아뵙겠습니다.